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시아.
아, 살려주세요.
폰이 두 개다 보니 여기에 노트북까지 하면 게임까지 가능.
키키키.
삐약 삐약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모이를 좋아해. 삐약. 삐약이는 삐약이 모기 먹여주면 안 돼요? 삐약이는 쓰담쓰담도 좋아해요. 삐약이는요, 주인님 손에 올라가서 삐약삐약 하면서 울면서 주인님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주인님의 따뜻한 손길 속에서 자고 싶어요. 삐약이는 주인님 곁에 있어서 행복해요. 삐약. 주인님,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요, 주인님처럼 인간으로 태어나서요, 주인님과 행복하게 연애하고 사귀고 결혼하고 방 잡아놔요, 삐약. 내 귀에 이쁘게 옷 입고 삐약삐약 그 방 찾아갈게요. 삐약 삐약삐약. 나는 삐약이. 짜요짜요 만나눈 짜요. 나 완전 짜요짜요 많이 먹을래. 막을 건데 짜요짜요 사주면 안 돼? 우리 이쁜이 요짜요짜 짜요짜요. 한 갱, 두 갱, 세 갱, 네 갱. 많이 부족한데 많이 사줘잉. 짜요짜요 맛있는 짜요. <laughs> 맛있게 먹을게. 짜요짜요 나 요짜요짜 먹을래. 나는 짜요짜요 맛있고 먹을래. 쪽쪽쪽 맛있게 빨아먹자. 많이 사줘잉. 짜요짜요 맛있는 짜요.
어떻게 해야지 좀 더 높은 고음의 화려한 비명을 지를 수 있는가에 대한
아니 화려한 비명은 뭐예요 대체? <laughs> 어? 헌트레스인가 보다.
3분 동안 소리 3번 지른다에 한 표.
그렇지.
시청자의 고막 테러를 위한 설계.
화려하구만.
시청자의 고막 테러를 위한 설계.
화려하구만.
아, 미안해.
사람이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온 걸까?
아키키키.
하이면 타.
하루난.
개웃기네 키키키윽. 타이어인데.
공방하면서 이렇게 쿨한 스트리머는 처음이다.
키키키윽. 키키키윽.
BGM 머리에 혼란 오게 만드네.
키키키윽. 클립각이다 키키키윽.
키키키.
키키키윽. 키키키윽. 박시아 리타이어입니다. 완벽한 샷건이다. 진짜 미쳤다 키키키윽. 칸막이 방송을 안 해? 좀. 완벽한 샷건이다.
아! 쏘지 마.
선은 원래 줄넘기 하라고 있는 게 선이에요.
줄넘기.
와, 사운드가 하나 늘어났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잘 쏴? 어, 잠깐만! 이게 왜 죽어?
그 지금인데 안 죽으시나요?
야, 빨아! 시아공주님이 명령하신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딸기우유를 대령하라! 어허! 딸기우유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 힝, 시아공주님은 딸기우유 마시고 싶어. 딸기우유 마시고 싶다고!
딸기우유 없으면 시아공주님은 울 거야. 바로던 오빠들, 시아공주님에게 딸기우유 사주시면 안 돼요? 딸기우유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 내 사랑 딸기우유, I love you. 아, 갑자기 바나나 우유가 마시고 싶어졌어요. 딸기우유랑 바나나 우유 주세요. 응, 응. 딸기 바나나 우유. 와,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시아공주, 야 빨아! 시아공주님이 명령하신다! 사랑해. 어디에 손대는 거야? 아, 거긴 아직 안 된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조금만이다. 너무 세게 만지지는 마.
자, 저는 안 듣고 있습니다.
딱 1분만이니까.
괜히 시켰다.
삐약, 삐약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모이를 좋아해. 삐약. 삐약이는 삐약이 모기 먹여주면 안 돼요?